자, 그 다음 백삼십칠. 인수분해 단원이네. 에 삼 번. 아, 삼 엑스 삼승 플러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빼기 일. 자, 요거 인수분해 해랬는데 이게 그러니까 인수분해를 진짜로 이제 내신 대비를 위한 지금 단원이라서 그런데 웬만하면 이제 네가 이 내신 끝나고 고이 올라가고 고삼 때 이제 인수분해를 하게 될 때는 그냥 뭐 일 마이너스 일, 이 마이너스 일 이런 거 넣으면 거기서 다 걸러지거든 보통. 근데 이제 일이랑 마이너스 일, 이랑 마이너스 이 같은 게 안 됐을 가능성도 있어. 그리고 얘는 이를 할 필요는 없어. 일 아니면 마이너스 일, 삼 아니면 마삼 정도는 해봐도 상관없어. 근데 삼이랑 마삼 해봐도 안 됐을 거야 아마. 그래서 물어보지 않았을까 싶은데 맞지? 봐봐. 그때 얘기한 게 뭐냐면 여기 있는 거 약수 분의 여기 있는 거 약수에 풀마 붙은 것 중에 조합이 있다고 했지 내가. 그러면 삼의 약수는 일이랑 삼이지. 일의 약수는 일이지. 어. 그러니까 요거 분의 요거, 요거 분의 요거 풀마 풀마 조합 중에 있다고. 그러면 네가 하나 간과한 게 뭐냐면 삼분의 일 같은 거 안 넣어봤을 거야. 맞지? 아마 그런 데서 있을 거라는 거지. 이해됐나? 그러니까 여기 분의 여기 같은 거 있다 얘가. 거기 있는 약수들 좀 찾아야 된다라는 거지. 어. 물론 나도 시도해보면 삼분의 일부터 안 넣어볼 거다. 나는 나도 당연히 일이랑 마이너스 일 넣고 그 다음에 어, 다른 거 넣어보지 보통은. 음. 자, 삼분의 일 바로 넣어볼게. 아마 내가 만약에 네가 그러니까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 안 됐을 수도 있거든 지금. 아마 그래서 그랬을 거야. 삼분의 일 넣어볼게 바로. 자, 삼분의 일 넣으면 얘는 구분의 일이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구분의 이고, 여기는 어, 삼분의 이가 요렇게 빼기 일 이렇게 된다 이거. 그럼 구분의 삼이지 이거 계산하면. 그럼 요거 계산 약분하면 삼분의 일이잖아. 얘랑 얘 더하면 일 되지. 여기랑 날아가는 거 확인됐지. 어, 요게 된다라는 거야. 이해됐나? 자, 그래서 조립제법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. 삼분의 일로 해주면 된다라는 거지. 삼, 이, 이, 마이너스 일. 계산 생략해도 되겠지. 어.